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공인중개사 정직한 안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집은 왠지 한적한 시골에 있는 마을과 같은 집인데요. 하지만 성남과 인접해 있고 분당권, 서울권 출퇴근도 하기 좋은 경기도 광주 회덕동에 위치한 집입니다. 무엇보다 금액이 일억 중반대로 굉장히 낮은 금액인데요. 수중에 현금 없이도 내 집 마련 가능하니까 오늘 집 어떠한지 직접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출을 도와주지 않으시면 당장 이사는 불가능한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다른 것보다 이렇게 절차들이 복잡한데 제가 혼자 공부해갖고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거든요. 그걸 도와주신 게 가장 고맙죠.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의 위치는 경기도 광주 회덕동에 위치하여 있는데요. 해당 집에서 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 삼 분 거리, 그리고 자차 이용하신다 그러면 이배제 터널 이용해서 성남권 또는 위례 진입까지도 굉장히 수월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으로는 광주시청, 또 문화스포츠센터, 자차 오 분 거리에 저렴하게 수영이나 필라테스, 요가도 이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집 들어가시기 전에 바로 뒤쪽으로 오신다 그러면 여기는 대지지분 포함 사항은 아닌데 동네 전경을 좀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해당 집의 집주인분 어머니께서 이쪽에 가서 <laughs> 농사도 지으시고 하신다고 하니까요. 바로 뒤쪽으로는 보리수, 아마 이거 보리수일 것 같은데 보리수 열매도 맺혀 있고요. 그리고 계단 타고 올라가 보시면 텃밭 공간을 여기 문중 땅인데 굉장히 좀 알차게 일구시고 계신 것 같아요. 이따 보시면 이 옆쪽으로는 양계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뭐 닭도 또 오골계, 털 하얀 색깔 그것도 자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빌라만 있는 게 아니고 집 뒤쪽으로 텃밭 공간 이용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차 공간은 야외 주차로 세대별 한 대 기본적으로 주차 가능하고, 건물 외관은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전체적으로 파벽돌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집 들어가실 때는 반층 계단만 올라가시면은 집으로 진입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도 어르신분께서 사시는데 무릎 아프신 분들도 전혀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집의 구조는 화장실 두 개, 그리고 방 두 개짜리 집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해당 집의 금액 굉장히 저렴한데요. 일억 중반대입니다. 그리고 집주인분이 성인분 두 분이서 어머님이랑 아드님 사시는데 집도 깨끗하게 흠 없이 유지관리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두 대 놓으실 수 있고, 그리고 안쪽으로 다용도실, 왼쪽, 오른쪽 세탁기, 건조기 둘 다 놓고 사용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집의 위치 경기도 광주 회덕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집에서 성남권이나 또 서울권 출퇴근도 충분히 가능한 게 성남권 진입까지는 십 분 중반대면 진입 가능하고요. 이배제 터널 이용하셔서 성남 나가시는 거, 성남뿐만 아니고 위례까지 나가는 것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안방에서도 앞으로 아까 보셨던 멋진 전경 볼 수 있어서 답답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화장실은 두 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금액이 저렴하더라도 내 집 마련에 대해서 수중에 자금 없으신 분들 고민도 하실 수 있겠는데요. 요즘엔 전세나 월세 많이 부담되거나 걱정되는 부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내 집 마련 수중에 현금 없이도 하실 수 있고요. 저희 부동산 통하신다 그러면 안전한 일 금융권, 이 금융권 통해서 매매가 전액 대출 안내도 가능하겠습니다. 오늘 시골에 온 듯한 굉장히 운치 있는 풍경을 가진 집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해당 집의 위치 성남권과 인접해 있고 금액도 일억 중반대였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